Auto Ride Zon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 세계 최신 자동차, SUV 그리고 미래형 차량들을 탐구하는 신뢰할 수 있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픽업 시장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으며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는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6년형 한화 4WD 픽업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실용 트럭이 아니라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파워를 하나로 결합하여 픽업의 개념을 새롭게 정의하는 대담한 작품입니다. 지금부터 이 차가 특별한 이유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2026 한화 4WD 픽업에서 가장 먼저 눈길을 끄는 것은 도로 위에서 뿜어내는 존재감입니다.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인 라인을 통해 강인하면서도 현대적인 매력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넓은 그릴과 함께 시그니처 LED 라이트가 차량 전체를 가로지르며 낮과 밤 모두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근육질의 보닛은 강인한 캐릭터를 더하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측면 패널은 성능뿐만 아니라 스타일까지 고려했음을 보여줍니다. 이 픽업은 단순히 터프해 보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지나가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만한 디자인을 갖췄습니다. 후면으로 돌아가면 미래적인 tailgate 디자인과 매끄럽게 연결된 LED taillight가 독창적인 존재감을 완성합니다. 한화는 적재함에도 혁신적인 기능을 담아 짐을 싣고 내리는 과정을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었으며 모험을 즐기는 이들과 전문가 모두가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 차가 일상적인 활용도와 주말의 모험 모두를 위해 설계되었다는 점이 분명합니다. 엔진룸 아래에는 강력한 성능이 숨어 있습니다. 공식적인 수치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차세대 하이브리드 powertrain과 고성능 터보차저 엔진이 결합되어 탁월한 마력과 토크를 제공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본 사양으로 제공되는 4WD는 거친 지형, 가파른 언덕, 혹독한 날씨 속에서도 자신감 넘치는 주행을 보장합니다. 또한 한화는 효율성에도 집중하여 강력한 성능과 연비를 동시에 잡아 일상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도 실용적인 차량을 만들었습니다. 2026 한화 4WD 픽업의 핵심 기술 중 하나는 첨단 서스펜션 시스템입니다. 정밀하게 설계된 이 시스템은 고속도로에서는 부드러운 주행감을, 비포장도로에서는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무거운 짐을 끌거나 도심을 주행할 때 모두 뛰어난 적응력을 보여줍니다. 특히 오프로드 애호가들을 위해 모래, 눈, 진흙, 바위 지형 등 다양한 주행 모드를 버튼 하나로 전환할 수 있는 지능형 지형 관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럭셔리와 실용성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넓고 고급스러운 공간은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에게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가죽 시트, 맞춤형 ambient 조명, 파노라마 루프는 개방감을 극대화합니다. 대시보드에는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자리에 인포테인먼트, 내비게이션, 차량 제어 기능을 통합 제공하며 AI 음성비서, 무선 연결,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덕분에 전통적인 픽업이 아닌 하이테크 라운지에 앉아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안전성 역시 한화가 최우선으로 고려한 부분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360도 카메라 등 최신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으며 고속도로에서 반자율 주행 모드를 지원해 장거리 운전 시 피로를 줄여줍니다. 지속 가능성을 중시하는 운전자들을 위해 친환경 요소도 다수 적용되었습니다. 실내에는 재활용 소재를 활용했고 하이브리드 효율성을 더해 강력한 차량도 친환경적인 미래 이동 수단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정리하자면 2026 한화 4WD 픽업은 단순한 차량을 넘어 힘, 혁신, 그리고 다재다능함을 상징합니다. 대담한 디자인, 차세대 성능, 첨단 안전, 그리고 최첨단 기술을 하나로 결합한 이 모델은 도시 운전자, 오프로드 애호가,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작업용 차량을 찾는 전문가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2026 한화 4WD 픽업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SUV, 그리고 미래형 차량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Auto Ride Zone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